인싸용어 테스트라고, 여러분. 한번 인싸용어 테스트인데. 아니, 알잘, 딱, 깔, 센. 톡띠, 구치, 윤차, 배색권, 실매, 반신, 반박 전공, 임구불소 700, 0700, 오저치고. 넷도출 킹반네 중에 톡띠랑 킹반네 말고 모르겠어. 톡띠는 카톡 아이디 아니야? 아, 근데 일, 일단 알잘, 딱, 깔, 센부터 해보자. 알잘, 딱, 깔, 센. 아! 진짜? 알지도 잘하지도 못하는 게 딱하게 깔보면서 센척한다가 알잘 딱깔센이야 진짜로? 아니에요. 아니에요. 와, 근데 진짜 좀 이실법 했어. 알콜 잘잘하게 딱, 알콜일 것 같아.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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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콜, 알콜 잘못 마시는 애딱 돼. 아. 뭘까? 아니, 알콜이랑 관계가 없어요? 이 말을 아는 사람이 있다고, 여기에? 너는 인싸구나? 나만 몰라? 알. 알아? 알잘 딱갈쎈하다고? 알잘 딱갈쎈을 못하는 하리님? 알고 있니? 너 잘생긴 거. 딱 깔끔하게 생긴 게 센스도 있고 내 스타일이야. 약간 이런 거 아니에요? 근데 꽤나 많이 맞췄어요. 진짜? 깔끔하고 센스 있다. 이 맞아요? 진짜? 이상한 말 말고 알잘딱깔센 하세요. 이럴 때 쓰는 말이야? 자꾸 와가지고 이거 어떻게 할까요? 저거 어떻게 할까요? 이건 어떻게 하고 아 이건 어떻게 하죠? 막 이렇게 물어볼 때 그냥 알잘딱깔센 하세요. 이렇게. 아 하면. 알아서 잘딱 깔끔하고 어? 센스 있게. <laughs> 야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알아서 잘딱 깔끔하게 센스 있게 해. 이거예요? 음. 아 설명이 너무 좋다. 인싸증급 아, 정말 센스있다, 진짜. 알잘딱할 센. 이거 근데 어떻게 알아, 여러분이? 아, 여러분 상사에요? 능력있는 상사에요? 선배 대질이야 밍아. 네. 구치 입냄새. 부치 입냄새! 아니, 구글에 검색을 하면은. 네. 여러분 입냄새. 안뜯 뜨는데 아 구독 취소야? 아 구취팔취 이런 거? 아 근데 나는 아무리 구독 취소라고 생각해도 아무리 생각해도 구취는 그냥 입냄새밖에 모르겠는데? 이거를 뭐 구취라고 할수 있지. <laughs> 잘한다. 아 어? 알아서 제일 딱 깔끔하고 센스있게 구독 취소하면 되냐고 진짜 잘한다. 잘하는 짓이다. 또내 앞에서 놀리지 마세요. 윰차! 윰. 거꾸로 볼까? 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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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명. 영 차가 안되는구나 아 영차라고? 아닌데? 뭐뭐뭐 뭐, 뭐. 유모차를 아 근데 인싼데 아 맘카페에서 많이 쓰시는 인싸용어시구나 이게 유모차라고 해서 유모차를 굳이 윰차로 줄인다고? 유모차 아니야. 아 그래요? 윰차 나 진짜 도저히 감이 안 잡혀 윰 <laughs> 유미 합쳐진 거예요. 유미가 그냥 버스 타는 챔피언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버스 타는 챔 아니냐, 차 타는 챔피언 아니냐 해서 윰차 이렇게? 음, 약간 유튜브에서 많이 쓸만한 그런 건데? 너, 너 지금 뭐... 나 구독자 없다고 윰차 하는 거야? 윰차? 무슨 차별? 유튜브 구독자 차별? 유튜브 응? <laughs> 너 지금 나 구독자 없다고 윰차 하는 거야? 윰... 융... 융... 윤창아 뭐예요? 유명과 무명. 아. 되게 여러 군데에서 쓰일 수 있겠네요. 내가 아이돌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잘 나가는 선배님이 같이 있어. 나보다 까마득한 후배가 저기 3대 기획사 아이돌들한테는 인사하면서 나한테는 인사를 안 하는 거지. 음. 그러면 딱 가가지고 너 지금 나 지금 나윤차하는 거니? 그럼 못 알아들을 것 같은데? 민아 <놀람> 7000700. 저거 그거 아니야? 0803300020. 아, 그 뭐예요? 무슨 번호예요080335 0020. 돌려, 돌려, 돌림판. 이 번호예요. 저 <laughs> 그거 옛날에 진짜 좋아했거든요. 아니, 왜 틀이야? 요즘 애들도 봐! 080335 0020. 이걸 <laughs> 기억한다니까? 왜냐면 내가 그거 불인하게 신청했었거든. 그 코너로 이제 연결되는 멘트가 자가 나오잖아? 080335 0020. 0 8 0 3 3 뭐, 엄마폰, 내폰, 아빠폰, 동생폰막 삼촌 폰 이모폰, 할머니폰 다 가져와서 막 그랬었어. 7 0 0 0 0 0 7 0 0 이거는 진짜 거꾸로 해야 된다. 이응이응, 니은이응, 이응이응, 니은 아닐까? 어, 그런 식으로 보는 거 맞아요. 기역이응이응, 이응기역이응이응, 귀여워아귀여워귀여워귀여워 하린이 0 7 0 0 0 0 7 0 0 0 7 0 0 0 7 0 0왜 이러는 걸까요? 오자치고! 오늘 저녁 치킨구뭐 <laughs> 어떻게 알아요? 오늘 저녁에 치킨구 아, 왜냐면 난 인싸니까. 긴 거는 알것 같아. 음. 그리고 오자치고라는 말내 친구들이 쓴적 있는 것 같아. 난 근데 그때도, 뭐지 이런 재민이스러운 말을 알아가지고 왔나네가 <laughs> <laughs> 그러고도 내 친구야? 했었는데, 이게 인싸 용어였구나. 미안 친구야? 방송을 보고 있다면 미안하다. 오전 맥주 아세요? 맥주에... 오늘 저녁에 매출이요? 아 뭐가 좀고 매출 해달라 하면은 치킨 추천합니다 애들. 아 오늘 저녁 메뉴 추천 아매 추천 아 맞네 맞네 내또출 내가 또 출동 내가 또 출동할 차례네 내가 또 대출을 받다니 대출? <laughs> 내가 또 이번 달에도 가득 값을 못 내가지고 또또 또 대출을 받다니 언제 이거를 다 갚을 거야 약간 이런 거 아니야? 내 배가 또 출출하다? 그것도 그럴싸한데? 약간 저녁에, 밤에 핸드폰 하다가 아, 내가 또 아, 그... 내또 출이야. 내가 또 출출하네? 응. 내가 또 출출하다. 그렇게 먹고 싶으세요? <laughs> 그렇게 야식을 많이 드세요? <laughs> 아, 내또 출. 모자 치고? <laughs> 아, 내가 또 출출하네. 오늘 저녁에 출근한 거 <laughs> 아, 잠깐만, 내가 맞춰볼게요. 네이돌 출근이라고? 응. 음. <laughs> 이거 써가지고 대화 한번 해보실래요? 얼마나 재미스러울까, 얘들아? 먼저 하세요. 어 음. <laughs> 어렵다. 인구했습니다 반신할게요. <laughs> 하나만 써야죠. 아, 아, 하나만. 어때요? 아니. 인구했습니다 반신할게요. <laughs> 반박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반박은 반모 상태일 때 반박하는 거죠. 아, 아 반모 박진이가 신청을 했으니까 받아 주셔야 될거 아니에요. <laughs> 반신이요? 아.. 긴봤네아왜 이렇게 네가 나한테 반신.. 아긴봤네제차례요 <laughs> 응. 구독자 수 전공해주세요. 저 구독자 얼마 없는데 지금 염차하시는 거예요? 네? 너무하네. 구치할게요. 이게 뭐였지? 불고기.. 소불고기? 이게 뭐였지? <웃음> 이게... <웃음> 이게 뭐였지? <laughs> 아 불타는 소통? 아 불타는 소통! <laughs> 아, 그렇게 보이는데, 어떡해, 그럼? 야, 구치라고? 톡띠까톡띠까라고요 아, <laughs> 와, 너무하시네. 실배님, 차단 좀 해주세요. <laughs> 불쏘했더니 너무 배고픈데? 오적치고? <laughs> 갑자기 바뀐 거예요? 네, 사람이? 맞아요. 아, 내도출인데 치킨은 좀 그렇고, 떡볶이 먹고 싶은데, 배색거니? <laughs> 이거 누가 쓸 음. 내가 이거를 안 쓰려면 이거 두 개를 지금 한 방에 일야 되거든? <laughs> 아, 딸짤딱깔쌤하게 배떡 시켜놨지 어때 나, 귀여워? 뭐가 귀여워? 킹받네, 반박합니다 <웃음> <웃음> 이제 대화가 된다고? 와, 진짜 어지러질하네요 와, 재밌네 여러분 인짜 어떻게 됐는지 다들 아셨죠? 이제 방아링은 인싸다 왜 이렇게 힘들지? 열다섯다 दे आ <गगी दुए>